박보스 리더님들, 지금부터 임무가 바뀝니다.
물들거나 늙은 어린아이였던 속물들아 귀찮아도 눈을 떠
우리가 바로 국민혁명군인 거 아시죠? 일 차 목표는 백오십만 부를 성공적으로 배포하고 투쟁이 끝나고 다시 만날 때는 삼백만 부를 인쇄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이신 김에요, 오랜만에 우리 기자님들 무대에 올려서 우리 포토타임을 한번 가지려고 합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 무대에 올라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허락을 해드릴 테니까요. 그 앞에 길을 좀 터주시고 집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들어오실 수 있도록 네, 길을 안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기자님들 올라오시는 동안 몇 가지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깃발 드리지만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되도록 좀 자리에 앉아주시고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두 가지 서명운동이 있습니다. 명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세월호 가족들과 함께 합동차례를 이십팔 일 토요일 설날 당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시상자 방송에 오신 모든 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 행동과 함께 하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이 얼마나 애를 쓰면서 재벌 해체, 정경련 해체를 외치면서 함께 이 촛불 집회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중소상공인 비상시국회의분들을 모셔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기자님들과 약간 엉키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응원의 함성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원자력 발전소 개수가 오 위인 나라입니다. 원전 밀집도는 일 위입니다. 얼마 전 개봉해서 화제가 되었던 영화 판도라에 나왔던 이야기는 그저 영화 속의 이야기.
그곳에서 정말 병들어 죽는 줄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우리 어른들뿐만 아니고 그곳에는 모두가 다 오염되어 있습니다. 방사능으로. 우리 아이들에게도 어른들에게도 모든 주- 먹거리. 발전소를, 핵발전소를 짓지 않고 재생에너지나 깨끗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정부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네, 정말 멀리 왔지만은 삼 분이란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육 분 되셨습니다.
지난 제가 촛불 집회 가장으로서 이 시간을 고통스럽게 지켰습니다. 이 어려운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던 건 함께 싸우는 동료가 그리고 국민들의 연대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구월 서울시